이제는 데미지가 나오거든요.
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역주행하면서 시간 끌겠다. 그러면
그러면서 또 아래쪽
자, 장로 버스트,
장로 쪽
장로 중요하고요.
장로 버스트, 장로 버스트, 장로 버스트!
먹었어. 어 혹시 혹시 혹시
헤나 이장로.
아!
헤나 미니시 같이 순간이동이 가능하니까 어 일단 그래서 예, 빨리 와줘야 되는데
자, 텔레포트 합류하죠. 자, 미니쇼 오고 있.
네, 그냥 이런데요?
오,
반대로 에미는 뭐 슬로거랑 다 잘 만들었죠 이렇게.
그냥 풀콤 맞았고.
와우.
명장면이 나왔죠.
그렇죠.
이게 드래곤에 만약 브리온 블레이드가 또 가져가면 결국 그냥 브리온 블레이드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지금
<laughs>
top에서
엘미가 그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어.
어, 이거
럭셋이니까.
와!
와!
그래서 원래 상황은 끝나고 나서 얘기하는 게
어, 또 묶였어요.
자, 속박 계속 걸리고요.
예, 그 안쪽으로 들어가고 서로 위치가 좀 예.
자, Y존 좀 먼데요.
그다음에 이러면서
대장장이 불러주고 더블 킬!
와!
럭셔리한 플레이였어요, 럭스의.
드래곤도 먹으면서 Triple kill!
와, triple kill!
이큐!
이 네, 네.
네, 시야가 없으니까요.
바람용의 영혼 획득한 엘리먼트 미스틱.
이거를 뺏어야 되는데 하이플래시 블레이드가 그러니까 한타는 어차피 좀 힘드니까요.
네. 자, 스칼렛. 자, 이거 속박 걸렸고.
어, 네.
데마시아.
아, 점멸 빠집니다.
어, 그래도
본투 잘 잡았어요.
오, 네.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프리 딜이 나왔어요.
bottom 듀오를 녹여버렸죠?
헤나가.
자, 그런데 스칼렛을 막을 수 있나요?
스칼렛이
비상.
상황이 무릎이 잘 들어갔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요.
한타 대박.
와, 이게 순간적으로 점멸 없는 애쉬가 한 방에 터졌네요. 탐켄치랑 같이.
네. 우르프 아니잖아.
슬로거 강타 들고 있는데요?
예, 예.
우르프 아니잖아.
그러면
슬로거 강타 있어요. 강타 강타!
강타.
그래서 그래서
아, 네, 먼저 돌, 너무
강타!
딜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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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중지.
먼저 돌았어, 너무 먼저 돌았어. 아, 라칸이 먹었어요.
오!
나도 강타 있어.
네.
너만 있냐?
뭐 레벨 차이 많이 나지만
버스트 콜이 들어왔죠?
예, 다 갔어요, 집에.
야, 이거 빨리 치든가 막으러 오든가 에이미도 선택을 해야 돼요.
자, 장로 버스트.
예. 이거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잘못하면 그러면 예, 이 다음에
자, 볼필 한번 불어주면서.
너 공 빠졌네?
네, 밀고 들어가면서 이제는 데미지가 나오거든요.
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역주행하면서 시간 끌겠다. 그러면
그러면서 또 아래쪽
자,
장로 쪽
장로 중요하고요.
장로 버스트, 장로 버스트, 장로 버스트, 장로 버스트!
먹었어. 어 혹시 혹시 혹시
헤나 이장로.
헤나가 헤네나.
네. 자, 그리고 쌍둥이 타워.
그래서 이러면
여기서 여기 어떻게 막나요?
네.
이거 누가 막나요?
하이프레시 블레이드 이거 예,
아, 슬러그도 잡히기 직전.
비상 비상!
장로의 힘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장로의 힘이 브레스 이러면
네, 아, 아파요. 브레스. 자,
자, 여기 근데 여기서 또 참아야죠.
그러면 지금 럭스가 왔어요.
참아야죠.
오!
예, 그렇죠.
조금 모자랐어요.
뭐 그리고
어.
오, 파이어레인.
예, 어 근데
근데 솔방울.
오, 잡혔어요.
오, 잡았.
자, 파이어레인을 다시 한번 노려보죠.
어 그래서 이거는
오, 예. 이건 근데 꽤 유효한 공격 같습니다.
또 끊겨요. 그 사이에 오르는 집으로 돌아가고요.
만약
배 밑에 깃털 잔뜩 숨겨놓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억제기 두 개는 일단 날아, 날아가요.
네. 자, 다시 한번 장로.
자, 먼저 또 와!
오!
데미지 나오거든요.
네.
근데 라카니한테 시간 벌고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면서 예, 그 다음에 그러면 쫓아가면서 헤나까지 혹시
자, 장로 먹었고요. 자, 자, 럭스는 텔레포트로
구름이
헤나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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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헤나까지 잡으면 예, 위는 이미 럭스가 가서 맞거든요.
수비하러 갑니다. 수비하러 가고요. 슬러거. 슬러거, 슬러거. 헤나, 헤나, 헤나. 그렇죠.
그래서
오, 잡혔어요.
아래쪽에 장로 브레스.
그래서 어 이거 그나마 무빙 그나마 무빙
근데 궁쿨, 궁쿨 돌아요.
럭스공이 돌았어요.
궁쿨 돌아요.
그래서
오.
아, 럭스 조식에 있어요.
오 이러면 어 딱!
조식에 있거든요.
어
오!
오! Shield shield shield!
와!
야!
근데 장로의 힘, 장로의 힘,
장로의 힘!
오!
장로의 힘, 장로의
브레스!
장로의 힘!
힘! 이러면 에이미 진격!
와, 이렇게 되면 경기 또 한 번 뒤집어집니다.
네.
막 치킨 먹듯이 먹어버리네요.
아, 장로 세 마리째 희생이 됐고 넥서스 파괴 지지.
제제! 이게 약간 우리 정글러가 왔다 가면 다음 턴은 보통 상대 정글러니까요.
여기 지나가죠?
이게 지금 플레이 선수도 플레이어 선수도 상상 속의
네, 앞점멸.
네. 자, 점멸 빠졌어요.
트런들의 동선을 예상한 거예요.
점멸 빠졌어요. 와이저. 자, 킬까지 받아내면서 펍을 먹는 엘리먼트 미스틱.
아,
이게 레넥톤의 무서운 점이죠.
그쵸.
미니언이 좀 많긴 한데 어차피 뒤로 잡으면서 무조건 잡겠다라는 거죠.
자,
마이티베어도.
그렇죠.
잘 잡았죠?
자, 정화 빠졌어요.
너네 블루 타이밍이지. 너네 블루 타이밍이니까 이거 다이브하며.
자, 운명, 운명.
예, 그렇죠.
예.
Bottom에서 더블 킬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점멸로 빠져나가고요. 오, 마이티베어, 마이티베어.
오, 쭉.
오, 예.
아, 마이티베어는 잡혔고요.
하이플래시가 용을 자꾸 또 일방적으로 뺏기게 되면 전판하고 비슷한 건데 사이드 운영을 하고 싶어도 강제한타 압박이 되거든요.
아, 여기서 와이저가 슬러거 마이티베어까지 불렀는데 점멸 반응해줬어요. 슬러거 잡아내기 직전.
예.
많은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예, 쫓아가면서 이거는 씨씨 연계되면 잡았죠.
어, 운명까지. 그렇죠. 자, 스칼렛을 잡아냅니다.
이게 타릭이 있어서 poking 맞을 때 좀 덜하긴 해요. 맞아.
네. 오우!
근데 이렇게 너무 세게 맞으면 또 이제 <laughs> 얘기가 좀 바뀌는 거고. 그러면 그냥 삼용 주는 거죠.
뭐 삼용이 어 일단 인자
오, 여기서 일 티모 점멸 빠지고 강신.
아 그냥 뒤도 안 보고 뺐어야 되는데 슬로거도.
아, 자, 밧줄견 들어갔고요. 스칼렛이 뒤쪽에서 또 달려드는데, 오, 잘라냈어요.
어, 엑스큐트도 약간 예, 그런데
오!
어, 근데 이즈리얼이 뒤쪽에서 슬러거.
그런데 중간에서 요격당했고 그 다음에
강신은 없거든요, 슬러거.
네, 그래서 레넥톤이 생각보다 엄청 약해요.
네.
네.
그러면서 무적 쓰면서 다시
자, 점멸 빠지고 아펠리오스!
월각포화!
빠바방 광펠리오스 한번 터트렸죠.
자, 지금 둘씩 교환을 했습니다.
오, 재워요!
오, 그 다음에 어모, 근데 어모 하다가 결국
네, 잡니다. 와!
와!
에이미 오늘 경기력 좋아요. 과감하고 강타 때문에 먹을 것 같아요.
투강타거든요. 투강타입니다.
예, 다른 거보다 강타 때문에 일단 먹고 그러면
투강타. 아, 그리고 다시 한번 슬러거. 이번엔 강신을 쓰면서 한번 더 버텨주나요?
슬러거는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챔프가 아니에요. 그냥 중요한 역할이 아니고 나머지가 중요한데 맞아요.
슬러거는 버려도 돼요.
슬러거가 지금 십 데스를 해도 돼요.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와!
오, 스칼렛은 얘기가 다를 텐데요.
아니 저게?
자, 이거 엑스큐 점멸 빠졌죠?
네. 타릭 궁 이제 눈치 보면서 어 안쪽에서
오, 앞비전.
네,
자, 오, 스칼렛,
스칼렛.
이런 거 되게 좋은데요?
스칼렛.
하이프레시?
네, 그래서 일단 아펠리오스가 세긴 세요.
네.
아펠리오스가 엄청 세긴 합니다. 그러니까 네.
자, 타리쿠 뒤쪽에서 빠졌고요. 아펠리오스 일 킬 더.
아펠리오스가 진짜 많이 세요 지금.
트페 제이스가 정상적으로 게임을 풀어나간다고 가정하면 본대 역할하는 트런들 이즈 타릭 쪽이 안 물린다가 핵심이에요.
네.
근데 그게 이제 되게 이상적인 이론이 성립됐을 때고 지금은 이제 그 이상적인 게임이 아니잖아요.
오.
어우.
그리고 그런 플레이를 했을 거였으면 더욱더 오브젝트 컨트롤을 좀 했어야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 스킬 빠졌네?
강신 쓰고 기다렸다가 버틸 수 있을까요?
네.
점멸까지 쓰고.
네, 만약 아군 지원군 올 때까지 버티면 아펠이 와요. 아펠이 와요.
오, 왔어요, 왔어요.
아펠이 와요.
아, 아펠리오스가 와서 둘을 와.
아펠이 와요. 아펠이 오면 그냥 몇 대 쏘면 그냥 오!
그리고 나서
무적 안 들어갔어요.
파이어레인을 파이어레인을 네, 근데 쫓아가면서 네.
파이어레인, 파이어레인. 그리고 스칼렛 점멸까지 쓰면서
수면방울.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
아,
레넥톤은 사실상 예, 슈퍼 미니언이에요.
네,
고기 방패.
네.
고기방패. 자, 그런데 조이를 끊긴 했지만 엠비 더 못 막아요. 트리플 킬입니다 벌써. 자, 플레이어 점멸까지 썼는데요.
추격이 계속 이어지니까 어우,
와,
근데
뺏을 자신 있어 물러가.
엑스큐트가
그러니까 안 오냐고 물었더니 안 간다라고 했어요.
네.
주는 거랑 별개로요. 용을 그렇게 줬어야 됐냐가 의문이에요.
어 뒤에서 혹시 안으로 들어가서 예, 뭐 어떻게 좀 해보려고 했는데
아, 이거 아, 아우.
원 플러스 원!
시도라도 진짜 슬러거가 예?
네, 혼자가 아니에요. 지금 티모와 함께하고 있거든요. 슬러거는 가고일을 갖고 있어요.
용맹해요, 용맹해. 예, 그래서 자 무적 끝나면 이제 어떡할래?
밧줄견인
무적 끝나면 어떡할래?
수비형 궁극기죠. 아펠리오스
아펠리오스가 그냥
월광포화!
와, 더블 킬.
쓸어버리면 에이미 이거 얼마 만에 이렇게 깔끔한 게임인가요? 어,
자, 초식에 다 활용해주면서 와이저까지 우물 안에서 잡히기 직전.
트리플 킬. 아, 그리고 쌍둥이 타워만 남아있고, 어, 다 데려갔어요.
우후!
Quadra kill.
Quadra kill!
Nexus 파괴 되기 직전 넥서스를 파괴시킵니다. 지지.
지지.
엘리먼트 미스틱의 이 대 영 승리. 이번 시즌 삼 승째를 가져갑니다. 슬로거 선수는 아마 맞은 데미지가 많았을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가성비형 탑솔러.
아, 이 눈빛.
아.
그러게 약간 몽환적인.
우수에 젖은 정글러.
아, 맞습니다.
예.
하지만 더 성장할 수 있는 엘리먼트 미스틱 선수들의 모습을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대 영 승리를 거뒀고 이러면서 삼 승째를 거두게 된 엘리먼트 미스틱.
어, 이러면 진에어는 일단 웃고 있다.
와.
아.
진에어가 진짜 독보적으로 치고 나갈 수도 있거든요.